마이크로바이옴은 미생물과 생물군계의 합성어로 인체 내 second genome으로 불리는 미생물, 세균, 바이러스 및 이들의 유전자를 의미하며 유전체 분석 기술의 발달에 힘입어 최근 관련 연구가 활발한 시장 분야입니다. 클로스트리듐 디피실은 사람의 장관에 서식하며 장시간 항생제 투여로 정상 세균총이 파괴될 경우 과도하게 증식하여 염증성 장질환 등의 난치성 질병을 일으키는데, 클로스트리듐 디피실에 의한 염증성 장질환은 예후가 나빠 사망에 이르기도 합니다. 클로스트리듐 디피실에 의한 질병의 치료에는 메트로니다졸, 반코마이신, 피닥소마이신 등의 투여 방법이 있으나 지속적인 항생제 사용으로 인해 내성균이 나타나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최근 재발한 난치성 클로스트리듐 디피실에 의한 염증성 장질환의 치료 목적으로 분변이식이 임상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이 방법의 원리는 파괴된 장내 미생물총의 회복이며 유산균은 이러한 기능을 할 수 있는 대표적인 미생물총입니다. 삼육대학교 최성숙 교수 연구팀은 클로스트리듐 디피실에 대해 항균 활성을 갖는 유산균 페디오코쿠스 에시디락티시 SPM138 균주를 제공하여 염증성 장질환, 특히 위막성 대장염 치료 및 예방에 효과적인 조성물을 개발해냈습니다. SPM138의 클로스트리듐 디피실에 의한 독소의 생성 억제능을 확인한 결과 클로스트리듐 디피실 단독 배양한 경우 대비 SPM138 균주를 함께 배양한 경우 클로스트리듐 디피실에 의한 독소량이 약 6.7배 현저히 감소되며 클로스트리듐 디피실 감염 동물 모델에서 감염군의 분변은 노란색이고 묽은 형태인 반면 SPM138 투여군은 대조군 및 항생제 투여군과 마찬가지로 색, 굵기 등이 정상임을 확인함으로써 안정성을 확인하였습니다. 이 기술의 페디오코쿠스 에시디락티시 SPM138 균주 또는 이의 배양물은 클로스트리듐 디피실에 대해 특히 우수한 항균 활성을 나타낼 뿐 아니라 주요 장내 병원성 그람 음성 세균인 살모넬라, 대장균 및 리스테리아 등에도 우수한 항균 활성을 확인하였습니다. 따라서 SPM138 균주를 포함하는 대장염의 예방 또는 치료용 약학 조성물, 항균용 조성물, 프로바이오틱스 조성물 및 사료 첨가용 조성물 등으로 유용하게 활용이 가능합니다. 세계 마이크로바이옴 기반 치료제 시장은 2018년부터 5,600만 달러 규모에서 2024년도에는 약 94억 달러 규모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돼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현재 전 세계 마이크로바이옴 시장은 프로바이오틱스, 프리바이오틱스를 중심으로 한 기능성 식품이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으나 향후에는 치료제 부문의 급격한 성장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기존 미생물 기반 바이오 기업들이 사업 영역을 확장하여 진출하거나 미생물 유전체 분석 기술을 기반으로 한 마이크로바이옴 사업을 중심으로 창업 기업들이 설립되어 치료제 개발에 몰두하고 있으며, 종근바이오와 서울대학교 그린바이오과학기술연구원, 일동제약과 셀바이오텍과 같은 기업들조차 연구소를 설립하여 장내 미생물이나 마이크로바이옴 연구소를 설립하여 관심을 쏟고 있습니다.